네, 이게 네, 밑변을 여기로 하면은 높이 구하기가 어렵죠? 하지만 우린 배운 사람들이니까 거리 공식 쓰면 돼요.
네.
네. 그리고 높이 구하는 게 그렇게 어렵진 않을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여기가 루트 6이니까 1대1대 루트 2에서 3루트 2 뭐 이렇게 높이는 나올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이거 밑변으로 길이 구해서 해도 되는데 뭐 밑변 구하는 게 오히려 그쪽이 더 어렵겠네. 근데 어쨌든 네, 이렇게 좀 비스듬한 삼각형은 그걸 둘러싸서 나머지를 빼는 쪽으로 구하면 되잖아요. 그죠? 네.
그렇죠.
구하면 되는데 어쨌든 지금 이 교점의 좌표는 좀 알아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예, 교점의 좌표 알아야 되는 거니까 같게 놓고 풀어봅시다.
네.
그러면 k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6x 되니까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k는 여기에 두 근이 교점의 좌표가 되겠네요. 아이고, 자, 그 다음에 그렇다면은 거기에서 일단은 그냥 아주 간단한 도구를 이용해서 넓이를 구하자면은 이렇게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직사각형의 넓이가 일정하잖아요. 그죠?
그렇죠.
K로. 예. 그 다음에 여기 얘는 직각 이등분 삼각형이에요.
맞아요.
그죠? 예. 그러니까 그걸 좀 이용하면은 여기 것들을 좀 분리해서 구할 수 있을 거예요.
음.
자, 그걸 구해보는데 어머나 이거 여기서 이렇게 그으면은 얘하고 여기하고 똑같겠다. 그죠?
네.
네.
음.
그러니까 그렇다면은 이 직사각형하고 이 직사각형하고 더하면 여기가 두 번 더해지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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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더해진 게 여기라고 생각해도 되겠다. 그죠?
그렇네요.
예. 그럼 직사각형 두 개 더하면은 내가 구하게 되는 넓이는 이쪽 넓이가 되겠다.
맞아요.
그죠?
네.
예. 근데 직사각형의 넓이가 K거든. 이 노란색 부분이 예, 2K인 거죠. 그죠?
네.
네.
예, 노란색 부분이 2K예요. 자, 쓸데기 없구나. 네.
네.
<clears throat> 2K에서 지금 말하자면은 이 부분을 빼주면 네, 이
쌤, 그냥 큰 직각삼각형에서 작은 삼각형 두 개만 딱 떼도 되지 않아요?
네.
좌표 하나 잡아놓고
큰 직각삼각형에서
조그만 애들.
이 큰 직각삼각형에서 네.
네. 구멍 뚫린 애들 둘이가 똑같이 생긴 애니까.
이거 두 개를 빼자고?
음.
네.
삼각형 한 방에.
그래요. 빼면 돼요. 아, 혹시 한 방에 하는 게 있나 싶어서 이렇게 가봤어요. <clears throat> 좋습니다. 그렇다면은 큰 직각삼각형은 66짜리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여기에서 이 파란색 직각삼각형 두 개는 K가 키래요. 그죠?
네.
그죠? 예, 이 직각삼각형이니까.
음.
요 녀석. 요 녀석은 여기 근이 알파라고 한다면 예, 6-알파겠죠. 그죠?
네.
이렇게 6-알파 곱하기 6-알파 2분의 1이겠죠.
네.
그죠?
네.
근데 그 하나를 전 이렇게
둘.
쓸게요. 여기가 지금 베타죠. 그죠? 알파만 있는 것보다 알파 베타 같이 있는 게 편하잖아요. 그죠?
음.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여기죠. 그죠?
네.
예, 베타네요. 그죠? 베타.
그렇죠.
뭐야? 여기가 베타야? 그러면은 여기도 베타겠네? 예, 어쨌든 예, 이 하나 길이가 베타이기도 해요.
어.
그죠?
예.
예. 근데 이게 같은 모양이 아니구나. 그냥 이거 그렇게 합시다. 예, 플러스. 네, 마이너스. 아, 그거 두 배잖아요. 그죠?
네. 음.
네, 이렇게 뺀 게 14라고.
음.
풀고 근이 K에서 나올 테니까 대입해서 풀면 K값이 나오긴 하겠네요. 그죠? 예. K값 나오긴 할 텐데. 아무튼 뭐 이런 번거로움 때문에 어려워서 질문한 것 같은데요. 어쨌든 우리한테 사선식이 있어요.
점 3개 알면은 삼각형 넓이 구하는 게 별로 어렵지 않다고요. 게다가 그 한 점이 원점이라면 별로 어렵지 않다고요. 그래서 그걸 이용해서 풀어봅시다. 그렇다면은 네, 이 좌표는 <clears throat> 보아하니 알파 콤마 베타인 것 같아요. 그죠?
네.
네. 이 좌표는 알파 콤마 베타고 이 좌표는 그럼 베타 콤마 알파가 되겠죠. 그죠? 예.
음,
그래서 알파 콤마 베타와 베타 콤마 알파, 그 다음에 하나가 원점, 이렇게 두 개만 가지고 이렇게 풀고 이렇게 풀어서 2로 나누면은 넓이가 나와요. 삼각형 넓이. 그게 14예요. 알겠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풀면은 K 값을 훨씬 더 좀 편하게 구할 수 있겠죠. 네. 그럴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럼 저거 밑에 거 어떻게 풀어요?
이거요?
네, 그 밑에 거.
이 밑에 거요?
네.
아, 밑에 것은 이제 알파를 이걸 여기에 근이 알파잖아.
네.
그럼 알파가 K로 표현될 거 아니에요. 예, 그걸 여기다 대입하면 K에 대한 식이 된다고.
아,
그렇게 해서 풀면 되지 않을까 싶다고요.
네.
여러분들은 이런 것은 안 만들었나요? 문제 풀 때? 다르게 했나요?
해설은 네.
네.
P, P, 아니, 저 뭐야, 교점좌표를
여기 P? 네.
알파 콤마 알파분의 K?
네.
이렇게 잡으면 삼각형 넓이가 6 곱하기 알파분의 K니까 그게 4라서 이렇게 나왔던 것 같은데.
네. 좋습니다. 이게 알파 컴마 알파분의 K라고도 표현할 수가 있고, 그렇다면은 전체 삼각형 넓이, 18에서 큰 삼각형에서
음,
이 삼각형은 밑변이 6이고 높이가 알파니까 예, 3알파인 거죠. 그죠?
음,
맞나요? 예. 3알파의 두 배를 빼는 거죠. 그죠?
3알파.
잠깐, 그죠?
왜 3알파죠?
아, 6 곱하기 알파의 2분의 1 했어요. 2분의 1 곱하기 6알파, 예. 그것의 두 배를 빼면 되잖아요. 그죠?
어,
주황색이 똑같으니까.
그죠?
네.
네. 아, 이렇게 하면 더 간단하게 식이 나온대. 빼기 6알파 이렇게 14.
근데 그 시기 알파가 뭐예요, 지금?
교점 X좌표 알파.
X좌표예요?
아, Y좌표를 해야 되는구나.
네.
그러게요. Y좌표를 해야겠네. 자, Y좌표를 해야 되면은 네.
아, 아, 쌤, y는 마이너스 6에 넣는 게 훨씬 낫겠네요. 그게 문자가 하나만 나오니까.
네.
Y좌표를 써야 해서. 그런가 봐요. 음,
그런데 지금 어쨌든 이 점이
네.
그죠? 근하고 연결을 아, 어떻게 그러니까 알파 콤마 베타. 아니네, 뭐 그 문제 하나 푸는 것은 예, 지금 제가 이걸 써야 되는데 지금 알파에서 쓴 거죠, 그죠? 예, A가 알파분의 K예요.
음, 네.
알파가 아니고 너무 잘못 썼어요. 그러니까 A가 알파분의 6K가 되는 거죠.
음,
예. 네. 그런데 어쨌든 이 점이
네.
대칭적이잖아요, 그죠?
네.
예, XY가 반대로 된 거. 근데 여기가 알파면 여기가 베타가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여기가 높이가 베타가 되는 걸 이용하는 게 확실히 편한데, 여기서 그걸 썼다면 18-아무튼 6베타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음,
예. 그럼 여기서 근을 바로 알 수가 있잖아요. 이 베타가 3분의 2면 되잖아요, 그죠?
네. 네.
예, 베타 3분의 2. 그럼 여기 근이 하나가 3분의 2인 걸 알면 나머지 근을 쉽게 구할 수 있잖아.
네.
합이 6이니까 3분의 18 되니까 3분의 16이겠지, 그죠?
네, 맞아요.
그럼 두 개 곱하면은 k 값이 좀 편하게 나오겠네요.
네.
그죠? 예.
그렇게 답지가 나와 있었어요.
예. 이렇게 하는 게 좋겠네요.
네.
자, 그리고 470번. 예, 470번은 X축 방향으로 1만큼, Y축 방향으로 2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의
음.
위에 점 P에서 축에 내린 수선의 발
네.
일때 이 직사각형 넓이의 최소값은, 네. 자, 얘는 y는 x분의 2인데 x축 방향으로 1만큼 y축 방향으로 2만큼 평행이동을 했어요.
네.
그러면은 이걸 이렇게 보는 게 좋다고 했었죠.
음.
이런 식으로.
네.
자, 그렇다면은 이제 여기에서 넓이를 보면은 얘가 1이고 얘가 2니까
네.
여기 넓이가 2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것 때문에 여기 넓이는 2로 고정되어 있어요.
네. 음.
그럼 이제 여기 넓이만 보면 되는 건데, 자, <clears throat> 이 좌표를 x, y로 하면은, 예, 여기가 x니까 여기가 x-1 이렇게 돼요.
네. 네. 네.
그러니까 2 곱하기 x-1여서 여기 넓이가 예, x-1 이렇게 돼요.
2,
예.
음.
그 다음에 여기가 y니까 예, 여기가 y-2, 여기가 1이니까 여기 넓이가 y-2가 돼요.
네.
그래서 2x-1 더하기 y-2 더하기 2 더하기 2 이렇게 되는 거죠.
음. 음. 네.
이걸 가지고 산술기하를 쓰면 된다고요.
음.
그러면은 이제 여기에서 이거 곱해서 바로 써도 되고, 이번 이렇게 한번 해볼까? x-1 하고 y-2 대신에 이걸 써볼게요. 그것도 잘 보이거든?
음.
역수니까 잘 보이죠? 그죠?
네.
예, 여기 산술기하 쓰시면 돼요. 그럼 최소값이 나와요.
음.
그리고 그 최소값은 여기가 1, 2일 때는 여기도 똑같이 그런 직사각형이 생길 때라고 했잖아요. 그런 비율로. 예. 그래서 xy가 지금 네,
음.
이게 원래는 y는 x분의 2가 평행이동한 거잖아요. 그죠?
네.
그러면 그걸 평행이동시키기 전으로 좀 가서 <clears throat> 근데 xy가 2배일 때 거야. 그러니까 x하고 2x 이렇게
음.
이런 상황이거든요.
네.
그럼 x가 1인 게 알겠죠? 그죠? 예.
아.
그러니까 여기가 1이고 여기가 2일 때 그때가 예, 최소가 나온 상황이에요.
음.
라고 생각하면 이제 다 1, 1, 2, 2니까 2, 2, 2, 2, 8일 때가 최소란 걸 그냥 알 수가 있게 되죠.
음. 네.
네. 그렇게 됩니다.
음.
문제.
음.